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제 어제 이어서 빈대 관련주 한 번 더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 살충제 관련주들이 새롭게 편입이 되면서 빈대 관련주들이 제대로 형성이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살충제에 이어서 동물 백신, 방역 관련해서 종목들이 더욱더 편입이 되면서 종목들 오늘 급등한 종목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성미생물이 동물 백신 관련주로서 오늘 장중 24.6% 급등을 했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희 방에서 6월 3일 날 조류독감 수혜주로 해서 추천을 드려서 그날 바로 초단기로 해서 수익을 냈던 종목입니다. 그날 수익 내고 물량을 좀 남겨뒀다가 오늘 이렇게 빈대 관련주로서 오늘 급등을 하는 걸 보고 거의 고점 언저리에서 전략 매도하면서 우리 방에서 오늘 20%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성미생물 외에 또 오늘 움직인 종목 또 파루, 네, 파루 같은 경우에 오늘의 대장 종목이었습니다. 파루는 오늘 장 열리고 상한가 갔다가 풀렸다가 이렇게 들었다 놨다를 하고 했던 종목으로서 오늘 마찬가지로 윗꼬리를 달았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제 빈대 관련주들 오늘 전체적으로 아침에 급등을 보였다가 상승분을 반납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파루 같은 경우에도 거래 들어오면서 오늘 상한가까지 올렸다가 오늘 12.4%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파루 외에도 오늘 움직인 종목들은 뭐 대한육팜도 오늘 들었다 놨고, 네, 그리고 또 오늘 이제 그 기존에 움직인 종목 중에 경농 종목입니다. 경농 같은 경우 어제 이 종목이 상한가를 갔죠. 네, 어제 상한가 가고 아침에 갭뛰어 출발해서 오늘 11%까지 올랐는데, 이 종목은 이제 저희 방에서 어제 이렇게 물량을 조금 줄이고 남겨뒀던 물량으로 오늘 네, 장 출발하고 바로 전량 매도를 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저희 방에서 오늘 26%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상한가 가고 오늘 아침에 살짝 이렇게 동시호가 때 계속해서 들었다 놨다를 하길래 바로 전량 매도를 해서 저희 방에서는 수익을 오늘 잘 챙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난 다음에 결국 종목이 다 흘러내렸죠. 상승분을 다 반납을 하고 종가 0.08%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빈대 관련주들이 지금 형성이 새롭게 되고 새로운 종목들이 편입이 되고 지금 현재 지금 이제 소독 관련해서 또 청소 이런 방역에 관련된 종목들이 새롭게 또 편입이 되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런데 경농 같은 경우 저희 방에서 이제 수익을 내고 더 갈 수도 있지만 오늘 아침에 빠르게 또 전량 매도 내서 빠르게 정확하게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농과 앞에 얘기 드렸던 대성미생물 이렇게 해서 두 종목을 빈대 관련주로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살충제의 그 내성을 가진 빈대가 계속 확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살충제, 대체 살충제 도입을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고, 그리고 또 행정안전부, 보건복지부, 질병관리청 등 10개 관계부처에서 빈대 합동대책본부를 꾸리고 있으면서 확산 방지를 위해 지방자치단체별 현황 관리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그런 이제 대처 방법들, 그리고 방역과 소독, 청소에 관련된 내용들이 아마 계속해서 새로운 종목들이 편입이 될 걸로 이렇게 또 보여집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제 13일부터 다음 달 8일까지 4주간 빈대 집중 점검 및 방제 기간으로 이제 운영을 하는데, 대중교통이나 숙박시설, 취약시설에 대한 그런 빈대 발생 상황을 집중적으로 점검을 하고 발견 즉시 신속한 방제 작업을 실시하겠다라고 정부에서 이런 또 방제 기간을 또 이렇게 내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계속해서 종목들 체크를 하시고, 저희 방에서는 지금 현재 두 종목 수익 실현을 했고, 지금 또 이제 그 청소 소독에 관련된 종목, 새로운 종목 또 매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에 맞춰서 저희 방에는 지금 미리 또 매집을 해놨고 또 수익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종목 필요하신 분들, 네, 저희 방은 꾸준히 종목 매집을 하고 있으니까 종목 필요하신 분들, 네, 회원가입 안내 띄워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장 종료 후 시간외 매매 시작되었습니다.
저희 방에 지금 꾸준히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수익 내고 쉽고 편하게 이렇게 재밌게 하시고 싶은 분들, 네, 빨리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무쏘TV 김실장이었습니다.